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BINBUN MCP의 빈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것은 식기세척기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에다가 저는 식기세척기를 만들 거기 때문에 이쪽을 이렇게 땅을 파주고, 그 다음에 command block을 소환을 해야겠죠. 자, 이렇게 give command block을 쳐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command block이 나오는데요. 여기에 command block을 이렇게 놔둬줍니다. 그 다음 이 command block을 누른 다음 impulse에서 반복으로 바꾼 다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보라색으로 바뀌면서, 자, 여기를 이제 손잡이를 놓아줍니다. 저는 이 밑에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손잡이를 놓아주시면 이렇게 물이 생성이 되면서 이상한 물 그런 게 나오죠. 그 다음 이제 땅을 메꿔주시고, 그리고 철제 바닥문, 그리고 또 손잡이를 준비를 해주십니다. 자, 이쪽에 손잡이를 달아주시고 땅을 일단 메꿔주신 다음, 자, 여기 밑에 땅을 메꿔주시고 여기에 철제 바닥문을 설치를 해주시고 이 자작나무를 없애줍니다. 그 다음 손잡이를 설치를 해주시고요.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, 이제 완성되었고, 이제 여기 넣고 싶은 그릇 같은 거를 넣어주시면 되겠죠. 예를 들면 이런 거 이렇게 넣어주시고 닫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상 BINBUN MCP의 빈번이었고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